십일월 십일일 묵상. 상황이 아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세요. 땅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생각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주님께서 주님을 신뢰하는 모든 자와 주님께 마음을 두는 모든 자에게 온전한 평강을 주시리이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살아계신 하나님에게는 신비, 즉 아우라가 있습니다. 이 아우라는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가 그분을 이해할 수 없을 때조차도 그분을 신뢰하도록 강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은 설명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으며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신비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전체적인 계획이 심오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계획은 우리를 편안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와 더욱 닮게 하고 그분의 뜻에 순응하게 하기 위한 것임을 잊지 맙시다. 또한 인간적인 이해를 위한 것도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의 뜻은 대개 인간적으로는 완전히 비논리적입니다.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초점을 맞출 선택을 합니다. 우리 자신의 초점을 맞출 수도 있고, 우리 처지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출 수도 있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즉 신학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당신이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당신이 어떻게 느끼든, 오직 하나님만이 그 위대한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결과는 놀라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가고 계십니다. 이는 그분의 아들의 훈련, 인내, 신실함, 순결함, 태도 그리고 그분의 삶의 철학 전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평생의 과제입니다. 바로 우리의 평생 동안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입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하나님을 분석하는데 시간을 덜 쓰고 그분께 순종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쓰라는 것입니다. 그게 실제로 어떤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분의 뜻을 따르다가 설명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애써 설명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인간의 지혜를 사용하게 되고 결국 일을 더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건 또 다른 신비로운 하나님의 놀라움입니다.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이건 제 능력 밖이에요. 이해가 안 가요. 하지만 괜찮아요. 하나님은 아시니까요. 같은 말들을 연습하세요.